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5대 종단 환경단체 연합 모임인 종교환경회의가 지난달 27일 온라인을 통한 종교인 대화마당을 열었는데요. 이번 대화마당의 주제는 옷이었습니다. 의류산업이 생태계 파괴와 기후위기 문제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살펴본 자리였는데요. 우선 이번 대화마당을 주최한 불교 환경연대 한주영 사무처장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처장님 나와 계시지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5대 종단 환경단체로 구성된 종교환경회의가 종교인 대화마당을 이어가고 있다고요. 자, 자세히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 아, 네. 종교인 대화마당은 저희가 이제 종교환경회의에서 매년 하는 행사인데 올해는 좀 그거를 5번에 나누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5대 종교가 한 번씩 돌아가면서 주관을 하고 있고, 주제는 이제 우리의 직접적인 생활 속에서 부딪히는 의식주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먹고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살아갈 건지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그렇게 5번으로 주제를 나눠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자, 최근에는 불교 환경연대에서 이번 대화마당을 주최를 했는데요. 이번 대화마당의 주제는 의를 의식하라 였지요.
네.
여기서 의라는 것이 옷을 말하는 거죠?
네, 옷입니다.
좀 이 대화마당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의식주, 우리가 입고 먹고 생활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성찰하고 다시 한번 돌아보고 계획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예. 자, 의를 의식하라. 이 주제가 옷인 만큼 이 옷과 관련된 전문가분들이 이번 대화마당에 함께 해주셨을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 함께 하셨습니까?
아, 네. 첫 번째는 이제 불교적인 관점에서 입는다는 게 무엇인가 하는 거를 좀 돌아봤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소유의 문제, 옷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본주의 시대에 끊임없이 소비하라고 강요받고 있는 이 소비의 시대에 어떻게 하면 그 소비주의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을 좀 다뤄봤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일반 평범한 직장인 20대 가장 옷에 대한 관심이 많고 옷을 또 많이 구입하고 소비하는 층인 20대 직장인이 나와서 본인은 적은 옷으로 주변에서 오히려 옷 잘 입는다는 얘기를 듣는 그런 분이 나오셔서 적은 옷으로 어떻게 옷을 잘 입을 수 있는지에 대해 실용적인 제안을 좀 해주셨고요.
세 번째는 미니멀 라이프를 생활하고 계시는 분께서 어떻게 하면 소비를 줄이고 또 잘 사용하고 오랫동안 사용한 다음에 또 잘 내보낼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예. 이 옷을 사고 입는 문화, 뭐 더 나아가서 의류 산업이 그 이제 기후위기 문제나 이 생태계 파괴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거예요?
네, 옷을 만드는 과정에서 굉장한 오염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이제 요새 패스트 패션이라고 해가지고 옷을 너무 쉽게 사고 쉽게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옷을 저희 그 매년 버리는 옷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음,
이거를 저희가 이제 그 재활용한다고 해서 내보내긴 하지만 다른 나라로 지금 수출이 되고 있는데 이 저희 헌 옷을 수입한 나라에서는 그것이 다 이제 소모되지 않고 쓰레기가 돼서 처리가 되지 않고 굉장히 심각한 환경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사는 옷이 우리가 다 입는 건 아니죠. 이제 몇 번 입고 버리거나 이제 뭐 중고로 활용하거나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해외로도 수출이 된다고 하는데 결국은 쓰레기가 되는 그 문제. 예, 그래서 이제 생태계 파괴와 기후 위기에 영향을 준다는 말씀이시죠. 이제 사무처장님께서도 이 옷과 관련된 이제 발표들을 들으시면서 느끼신 바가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옷을 포함해서 저희 물건을 살 때 어떤 이유로 이 물건을 사는지, 이 옷이 정말 필요한지 정말 충분히 생각해 보고, 그리고 새 것이 아니라 중고라든가 또는 공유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소비하지 않고 이렇게 순환하면서 계속해서 쓸 수 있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잘 찾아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역시 이를 우리 종교인들이 앞장서야 되겠죠. 예. 그 앞으로 그 종교인 대화 마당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죠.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세 번째로 했고요. 8월 달에는 종교인 순례가 있어서 넘어가고 9월 달에 천도교에서 마지막 주 화요일에 진행을 합니다.
이 종교인 대화 마당에서 나온 이야기들이 각 종교의 종교인분들 그리고 우리 대중들에게도 널리 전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유튜브로 그때도 이제 생중계를 했고요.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조만간 다시 유튜브로 올려서 누구나 볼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자, 끝으로 저희 청취자분들께 뭐 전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이번 이제 의를 의식하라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옷이 생각보다 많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셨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지금 가지고 있는 옷들을 가지고 한번 내가 어떻게 입을 것인지를 충분히 고려해 보시면은 새로 옷을 사지 않고도 아, 내가 충분히 옷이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불교환경연대 한주영 사무처장님이었습니다. 사무처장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